이건 말이야, 달이 아름다운 밤에 만난 어느 여자의 이야기야. 그 사람은 겉보기에 아주 행복해 보였는데 말이야. 예, 완전 범죄라는 게 있다고 생각하니? 난데없이 이상한 질문을 하는 거야. 달로 만든 옷이라는 옛날 얘기가 있는데 옛날에 어느 부인이 남편이 싫어졌대. 딱히 어디가 싫다는 건 아닌데 그냥 싫었대. 왜 그런 경우가 간혹 있잖아? 그래서 늪에 사는 할머니한테 의논을 한 거야. 그랬더니 달이 아름다운 밤에 씨를 뿌리고 달이 아름다운 밤에 물을 주고 달이 아름다운 밤에 그걸 베어서 달이 아름다운 밤에 실로 만들어 그렇게 만든 실로 달이 아름다운 밤에 옷감을 짜서 옷을 만들어라. 그 옷을 달이 아름다운 밤에 남편 앞에 입히라고 얘기해 준 거야. 부인은 할머니가 알려준 대로 했어. 그러자 남편은 두 번 다시 부인 앞에 나타나지 않았대. <laughs> 어때? 완전 범죄지? <laughs> 나도 말이야, 남편 생일에 늦지 않게 맞추려고 아주 열심히 짰단다. 달이 아름다운 이 밤에 드디어 완성한 거야, 이 하얀 머플러를. 그날 밤은 말이야, 정말로 달이 아름다운 밤이었어.